아니 유튜브, 유튜브에 그 위임장과 동의서 지난번 유튜브 할 때 그렇게 위임장과 동의서를 다 받았는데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서강노회를 축복하여 주신 가운데 팔십의 기 하나님이 사랑하는 흐르는 교회에서 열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거 지금은 위임장과 동의서
가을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 서강노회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노회, 말씀과 사랑이 넘쳐나는 되게 하시고 모든 노회들의 모범이 되는 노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코로나 전염 때문에 모든 교회 총대가 모이지 못하고 임원과 일부만 모여 노회를 할지라도 성령께서 은혜 내려주셔서 성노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노회 산하 교회가 날마다 부흥하여 성장하게 하시고 말씀 전하는 목사님과 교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서강노회를 이끌어가시는 노회장님에게 건강과 지혜를 주셔서 노회 임원과 함께 노회를 섬기며 봉사할 때 주님께서 은혜 내려주셔서 은혜로운 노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전할 노회장님에게 성령 충만한 말씀이 되게 하시고 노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은혜로운 일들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은혜가 넘치는 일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탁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 받들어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부서기도에서는 이재성 목사님께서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성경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부터 마지막 사십칠 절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할렐루야.